38번입니다. 확실히 느끼는 게요. 뭐 복잡한 단어, 모르는 단어 이렇게 한두 개 알고 모르고 이거는 영어 공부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기초적인 거, 그러니까 많이 보는 단어, 그 다음에 이 단어들이 모여가지고 뜻을 덩어리째, 그러니까 한 덩어리 이렇게 뚝 보는 거 있죠. 그 보는 법이 영어 공부의 핵심인 것 같아요. 이거 분석하기 이전에 이거부터 좀 봅시다. What you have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의외로 많이 못하는 경우가 다 있어요. What 이거 무엇이죠? 뭐 무엇인데 뭐 하는 무엇? 네가 가지고 있는 무엇? 이렇게 해가지고 what you have를 한참에 그냥 다 이해를 해버리는 걸 권해드립니다. 또한 마찬가지 이 what you have 같은 경우에는 이 have가 아, what이 have의 목적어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냥 목적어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what 무엇 해놓고 뭐 무엇을 얘기하는데 이 생각하고 예, 쭉 이렇게 계속 나가다 보면은 이제 what에 해당이 되는 동사가 나옵니다. 이 동사가 is냐 are냐 이런 거, 에이, 뭐 그죠? 그 다음에 what distinguishes 이거는 what이 distinguish의 주어로 쓰였습니다. 이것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무엇인데 뭐하는 무엇, distinguish 하는 무엇, distinguish 하는 것 이렇게 해요. 구별하는 것 이렇게 됩니다. 이거 많이 힘들어 할 겁니다. 그 기본이라고 얘기하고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이거든요. is 같은 be동사 잘 모르는 경우 되게 많이 있습니다. 정말로 많습니다. 이거 is는 저는 보통 두 가지 뜻으로 잡습니다. be동사는요. 이다랑 있다. 그냥 있다라는 뜻이랑 뭐뭐 이다 이런 개념으로요. 이다인지 있다 이 뜻인지는 어떻게 아느냐. 뒤에 이런 전치사들 기어 나오죠. 이런 거 나오면은 그냥 덮어놓고 있다라고 해버립니다. 오, 이다의 뜻이다 이럴 것 같으면 바꾸거나 아니면은 그냥 is, 그 이다라는 뜻으로 그냥 쭉 밀어버려도 됩니다. 이것도 가면 이렇게 되는 거죠. 무엇, is, 있는 무엇, 있는 것 이렇게 됩니다. behind 이거 뒤에 있는, 그 다음에 이거 이 내용이 다 끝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동사 또 툭 튀어나오게 됩니다. what에 해당이 되는 동사 이런 거요. 이것 또한 이렇게 한번 봐보도록 하십시오. 크게 크게요. 무엇, 이거 무엇이죠. 그 다음에 is 있는, 그 다음에 behind this idea 해놓고 그 다음에 is라는 요 동사 보고요. 요 동사 보고 이 무엇은 있는 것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내용을 전개시켜 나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거 만약에 무엇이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끊어가지고 보게 될 것 같으면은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해석은 나름 우아 했다라고 생각하지만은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고 결국은 찍어야 됩니다. 아, 이런 문장 넣기는 거의 4번, 5번 답이니까 50% 확률로 찍어야 되는데 찍으려고 공부하는 건 아니거든요. 자, 요거 지우고 뭐 요것도 한 두 슬라이드에 걸쳐 가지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있는 그대로 박스부터 시작을 할게요. There is 있다 a reason 이유가 for that 그것을 위한 뭐 이거 앞에는 당연히 뭐 어떤 이유가 있겠죠. that에 해당이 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땡땡 즉 전통적으로 park designer들은 시도했다 to create 창조할 것을 그러한 느낌을 such a feeling 그런 느낌을 by planting 심기에 의해 가지고 attempted to create 한 거죠. By planting 큰 트리들을 at park 경계선에 building stone, 아, building 이것도 병렬입니다. 이 병렬도 좀 팽팽하게 속도감 있게 가지 않으면은 놓치기 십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이렇게 이게 좀 느낌이 이상하다. boundaries하고 building하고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 해가지고 좀 바로바로 잡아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이게 말이 쉬워서 그렇지 공부한 내공, 그러니까 단어만 주구장창 외우는 거 이거는 공부가 아닙니다. 문장의 내용을 전개시켜가는 이 내공이 어느 정도 쌓여 있어야지 됩니다. 바로바로. 많이 쌓일수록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찾겠죠. 이 빌딩은 내용상 그리고 형태상 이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by planting 심기에 의해서 이렇게 했죠. 당연히 by building 짓기에 의해서 이렇게 됩니다. Stone walls들을 그리고 and constructing 건설하기에 의해 가지고 다른 수단 의미 수단들을 of partition, partition의 분리의 이렇게 됩니다. 이거 그냥 뭐 알고 있는 상태에서 얘기하는 건 쉽지만은 막상 자기가 직접 했을 때 바로 이 자리로 찾는 거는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선생들이 앞에 가가지고 야, 이것도 모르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충분히 모를 수 있습니다. 내용 쌓여야지만 됩니다. 잘못 볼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뭐 하여간 잘못 보는 경우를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그게 머릿속에 기억이 안 남아요. 워낙에 다양하게 잘못 보기 때문에 뭐 통일성 없이 자꾸 잘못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떻게 그 예를 얘기하기는 좀 힘들고 하여간 요렇게 요렇게 들어갑니다. 자꾸 하시다가 보면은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겁니다. 수정도 가능하게 되고요. 계속 갑니다. Parks, 공원들은 취한다 형태를 demanded, 당연히 형태를로 끝나고 demanded 되니까 그죠? 과거분사가 되죠. 요구된 뭐에 의해서요? 문화적 concern 관심에 의해 그들의 시대의 이렇게 되죠. Time 시간이라고는 잘 안 합니다. 저는요. 시기, 횟수, 번수, 때 뭐 이런 개념으로요. Once parks 이렇게 해가지고 once parks are 이렇게 튀어나오죠. 이건 그냥 접속사로 봅니다. 저는 once를요. 일단 주어가 동사한다면 이런 개념으로요. 이 once를 그렇게 잡아갈 겁니다. 접속사로. 공원들이 are 있다면 이렇게요. 왜 있다면으로 are를 해석했느냐? 뒤에 in 전치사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공원들이 있다면 in place 장소 안에 이렇게 place에 관사도 없이 그냥 단수로만 돼 있죠. 그냥 원 의미의 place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뭐 제자리나 뭐 이렇게 푹 박혀 있는 뭐 그렇게 얘기하겠죠.
그래서 더 설명을 드리고 싶어도 관사 없는 단수 명사는 상당히 힘듭니다. place의 원래 목적을 얘기하는 거여가지고요. 그래서 일단 park들이 있다면, 여기에 place 안에 있다면은 얘네들은 parks들이죠. 아, no inert stage. Inert stage는 아니다 이렇게 됩니다. inert 이 단어 모릅니다. 이거 모른다고 이거 멘붕 오고 이러면 안 됩니다. 뭐 더 설명 나오겠죠. inert에 대한 설명. 설명 없으면 뭐 몰라도 상관없는 단어겠죠. 즉 그들의 목적들 그리고 수단, 즉 의미들은 are made 만들어진다. 그리고 다시 만들어진다. 플래너에 의해 그리고 park user들에 의해. 순간들 계속 이거 time하고 moment 이런 말들 나오죠. 쭉 가다가 보면 뭔가 어디 이렇게 뭐 내용이 벙 뜨게 될 겁니다. 그 자리에 이 박스가 들어갈 겁니다. Moment 순간들 of park creation의 그 다음에 동사 보고요. 순간들은 are particularly are telling 말해주고 있다. 뭘 말해주고 있는지는 없어요. 내용상 보면 뭐 이 앞에 목적이랑 뭐 수단들 이거를 말해주고 있겠지요. 내용상 그렇게 봅니다. telling의 목적은 지금 존재하지 않는데 얘기 안 해도 뻔히 알만하니까 얘기하면 더 지저분해지니까 telling의 목적어를 얘기 안 한 거에 불과합니다. 그 다음에 however 이런 게 우리나라 언어 습관이랑 많이 다릅니다. 우리 말도 보니까 한 번씩 뭐 이렇게 그러나 이렇게 해가지고 문장 중간에 집어넣고 하는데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however를 맨 앞으로 빼는 게 맞습니다. 맨 앞 어디냐? 이 해당 문장의 맨 앞 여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Moments of park creation are particularly 특별히 말해준다. 그러나 말해준다 해놓고 그 다음에 뒷문장 전개시킵니다. 그들이 드러내기 때문에 이 for도 for 뒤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 보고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라는 접속사로 그냥 봐버린 겁니다. 신경 쓸 것도 없어요. 그렇게 가면 돼요. 그들이 드러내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화하기 때문에 아이디어들을 뭐에 대한 아이디어입니까? 자연에 대한 그리고 이것의 관계에 대한 이렇게 됩니다. 어디로의 관계입니까? Urban society로의 관계요. 제가 해석했는 것들 중에 여러분과 조금 다를 수 있다 싶은 것들은 뭐냐면은 이런 전치사들요. 예, 전치사들 이것들 저는 조금 굉장히 적극적으로 합니다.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요. 그냥 자연에 대해 이렇게만 가는 게 아니고요. 자연에 대한 아이디어 이렇게요. 그 다음에 도시 사회에 이렇게만 하지 않고 도시 사회로의까지 해버립니다. 도시 사회로의 relationship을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한테도 많이 권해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은 전치사들 과하다 싶을 정도로 강하게 해주기를 권해드립니다. 그게 훨씬 더 편합니다.
Indeed, 실제로 what distinguishes 이 나왔죠? 바로 구별하는 것 이렇게 해요. 구별되는 것 이거 안 됩니다. 구별하는 것 이렇게 가야 됩니다. What distinguishes 구별하는 것 크게 크게 나가보도록 하십시오. 무엇이냐 뭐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는 이거 진짜 머리털 빠질도록 고생하고 아무것도 남는 거 없을 겁니다. 예? 구별하는 것 공원을 from 뭐랑 구별합니까? 더 넓은 카테고리랑은 public 공간의 이 구별하는 what 것은 is the representation 상징이다. 이거 상징 대표 뭐라고 해야 되죠? 하여간 representation이다. of nature 자연의 that 뭐 자연의 representation이죠. 이걸 다시 얘기해 주죠. 뭐 하는 representation? 공원들이 의미되는 to embody 구체화할 것으로 할 것을 representation 하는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당연히 이거는 관계 대명사로 저는 봤고요. embody의 목적어로 본 겁니다. 다음 줄요. Public spaces include 공공장소 공간들은 포함한다. 공원들을 콘크리트 플라자들을 A, B, 이거를 이렇게 병렬로 전개되어 나갔죠. 공원들은 typically 전형적으로 가지고 있다. A, B, and 다른 plants들을 as 뭐로서요? 그들의 central 중심적인 특징으로서. 뭐 당연하지. 계속 갑니다. When entering 들어가고 있을 때, city park를 들어가고 있을 때 people 사람들은 종종 상상한다. 날카로운 분리를 from 거리로부터 A, B, and C로부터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 what's behind this idea? 무엇 있는 것 이렇게 해요. 이 아이디어 뒤에 있는 것, 아, 이 아이디어 그죠? 바로 요 앞에 내용이랑 둥 떨어지죠. 이 아이디어 요 부분 보면은 바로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실제로 여기가 답이 맞고요. 그래서 있는 것, 이 아이디어 뒤에 그 다음에 동사 보고 있는 것은 is not only 이렇게 나왔죠. is not only landscape 풍경뿐만 아니라 이렇게 미리 잡아 놓습니다. 그냥 풍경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풍경일 뿐만 아니라 또한 뭐일 것이다라고 들어가게 됩니다. 이 뒤에 것까지 다 봐야 돼요. 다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is not only landscape, 이거 뭐야 이거 landscape 건축가 갈망뿐만 아니라, 잠깐만요. 이거 조금 더 쳐야 되겠네요. A1뿐만 아니라 이거 1뿐만 아니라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것뿐만 아니라 이거 일 거다 해가지고 이거예요. But 뒤에 더 긴 훨씬 much 이거는 비교급 강조로 들어갔죠. 훨씬 더 긴 history 역사이다 이렇게 틀을 잡아놓고 가게 됩니다.
왜냐고요? 이것도 뭐 병렬하고 뭐 똑같다고 봐야 돼요. 이거일 뿐만 아니라 이거이다 해가지고 같은 명사구라고 얘기하죠. 명사구 이거를 같이 묶어버리는 준비를 미리 해두는 겁니다. 자, 다시 여기서 또 가볼게요. 있는 것, 이 아이디어 뒤에 있는 것은 is not only 풍경 건축가의 갈망일 뿐만 아니라 to design, 디자인할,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요? aesthetical하게 suggestive한 park 공간을 디자인할 갈망일 뿐만 아니라 훨씬 더 긴 역사이다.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크게 크게 나가 보십시오. 크게 크게요. 뭐의 역사입니까? Of Western Thought, 서구 사상의 이렇게 됩니다. 당연히 앞에서부터 봐야지 요 부분 있죠. 뭐 서양은 생각했다 뭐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처럼 보는 그런 회계 이상하게 그렇게 잘못 보게 되는 경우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잘못 봐버리게 되면은 수정은 굉장히 힘듭니다. 수정을 하실 때 조금 고민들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자신의 내공이 생겨납니다. 그냥 얘기 듣고 맞는 것만 다 봐가지고는 사람이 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도 뭐 한글로 쓰여져 있는 것도 잘못 보는 경우가 수다 뭐 헛되이 뭐 여러 번 있는데 영어로 쓰였으면 지극히 당연히 뭐 잘못 볼 수도 있죠. 근데 잘못 보는 거 언제 수정하느냐 이 문제가 돼요. 자기가 직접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게 공부입니다. 단어 외우는 거 공부 아닙니다. 예, 훨씬 더 긴 역사이다. 서구 사상의. 그 다음에 이게 사상에 대해 다시 얘기해 주죠. That envisions, 구상하는, envision, 시각화하는, 그쯤 되겠죠. 이것도 당연히 이 that은 관계 대명사가 되고요. Envision하는 도시를 그리고 자연을 as 뭐로서 entity, 아이고 뭐 이런 공간으로서 그리고 반대적인 힘으로서 반대적인 힘, 뭐 이거랑 뭐 대충 앞에 뭐 이거 나온 것 같지요. 자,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학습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